자, 이제 그 다음 부산 질문입니다. 부산에.
센텀 이편한.
예. 자, 센텀 e편한세상 어떻게 보시나요?
네.
그 옆에 웨이브시티랑 해운대 구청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여기도 대형 호재들이 많아서
네.
맞습니다.
사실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지역입니다.
예.
근데 제값 다 주고는 솔직히 저는 굳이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호재빨 대비는 그래도 좀 저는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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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죠.
저렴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,
네.
그래서 괜찮아요.
네,
어차피 센텀이 확장됐어요.
음,
그러니까 해운대 구가 옛날에는 재송동은 인정을 안 했다면 지금은 재송동까지는 인정할게 라는 분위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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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센텀이라는 게 옛날에는 이 센텀파크만 센텀이 쳤거든요.
음, 음,
근데 지금은 요 위까지 센텀이 확장됐어요.
네.
이 이미지가.
네, 그렇죠.
운동로까지.
예.
음,
네.
그래서 앞으로 이 확장과 그다음에 위에 왕자 아파트 현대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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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.
이런 것들이 이제 재건축이 되고
음,
그렇죠.
이러면 이제 약간 주거로서도 메인 입지들이 여기도
음, 음, 음,
네.
생겨난단 말이에요.
네, 음,
그다음에 웨이브시티 딱 들어와서 고분양가 탁 쳐주고 이러면 여기도 뭔가 나름대로 랜드마크 시설도 들어오고 주거의 메인 지역들도 들어오다 보니까 인프라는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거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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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.
이미 교통 인프라는 좋아졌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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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도로 인프라야 뭐 당연히 좋고 그래서 그런 지역들이 여기가 이제 미래에 많이 바뀔 거고 이 뭐 주거와 아파트뿐만 아니라 우리 많이 임장 갔잖아요.
네, 음, 음,
그렇죠. 네.
여기 반대편에 재송역 반대편에서 뭐 기업 그
음,
개발할 만한 땅이 많죠.
회사로
네,
네.
기업 회사로 많이 이제
음,
네.
들어온다든지 이런 것들도 하기 때문에
음, 음,
일단 웨이브시티가 좀 고가의 분양을 쳐주지 않을까요?
음,
쳐주죠.
그렇죠.
예, 우리 그 부산에 5대 시티가 있잖아요.
네.
음,
알려주세요.
예, LCT,
LCT,
음,
그린시티,
그린시티,
음,
그 다음에 또 뭡니까?
네. 센텀시티, 네.
센텀시티, 마린시티,
음, 음,
웨이브시티, 네.
웨이브시티 이렇게 5개입니다.
와.
이 시티 들어가면 성공입니다.
음, 음,
네.
이 5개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무조건 성공 법칙에
음,
네.
들어간다는 겁니다.
음,
거기다가 이제 저 위로는 또 센텀 2지역도 이제 개발이 이제 시작된다면
음, 음,
그렇죠.
완전 여기는 무슨
음,
수요가 많이 늘어나겠죠.
예, 호재빨이
네.
음.
엄청나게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.
네.
네, 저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설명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.
네. 네.
네. 자, 이제 그 다음 센텀 2지구, 센텀 2지구 등 재송동 7구 시영 재건축 어떻게 보시나요?
네. 시영. 네. 네. 시우시영.
아무래도 뭐 좋죠.
네.
예.
그러니까 여기 재송동은 어차피 요 오른쪽은 고바이예요.
음, 예, 음, 음, 음,
고바이인데 주거로서 좀 가치가 있는, 요즘은 뭐 5층짜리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없잖아요.
음, 예,
그렇죠.
그래서 재건축 사업성이 좋은 것들을 막 찾아다니잖아요.
네, 음,
사업성이 좋은 아파트입니다.
네.
근데 입지적으로 보면 약간 고바이기 때문에
음, 음,
좀 고바이죠.
선호하지 않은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.
네.
네,
근데 뭐 여기는 원체 재송동에서 주거 밀집지역, 원래 구도심이에요.
음, 음,
네.
그래서 뭐 초등학교, 법률공단, 뭐 여러 가지 관공서 많이 들어와 있는 곳이라서 재건축이 되면 약간 그래도 그러니까 높은 <laughs> 아파트 분양가 가격을 치는 아파트는 아니어도
음, 음, 네,
네.
사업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재건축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봅니다.
네.
많이 고바위.
네.
예,
당장에 뭐 이걸 사서 단기 수익 이거는 아니고 좀 장기적으로.
그렇죠. 항상 재건축 이슈가 있을 때마다 시영 아파트 이런 것들은 항상 거론되거든요.
음, 음, 네. 그렇죠. 예, 예, 예,
왕자 맨션 이런 건 항상 거론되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을
거의 해운대 짜장면 같은 존재라 보면 돼요.
그렇죠.
예.
이제 짜장면이 이제
아, 깐풍기까지는 안 되지만 해운대가 좋아지면 항상 좀 짜장면 생각나듯이.
왜, 그게 무슨 뜻입니까? 네. 아,
네.
이런 짬뽕들도 이제 들어오니까 웨이브시티에 해운대 구청 이전 이런
네. 이런 게 이제 뭐 탕수육
네.
것들.
깐풍기라면, 네.
탕수육, 네.
여기는 항상
예.
네.
거론되는.
그래서 재건축은 어차피 투자 수익률, 어차피 투자잖아요.
예.
여기 입주를 할 건 아닌 것 같은데,
네.
음,
그러면 이제 속도가 빨라야 되고 투자금도 작게 들어가야 되고 이런 것들도 계산해 보시면.
음, 음.